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. 목포 지역에서 경계 근무 중이던 일병이 십육 일 무장 탈영해 군이 수색 작업에 나섰죠.
네, 그렇습니다. 한동안 좀 잠잠했던 군 사고 문제가 다시 한번 또 어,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새벽에 무장 탈영이 발생을 했는데요.
네.
목포 지역에서 경계 근무를 서다가 오늘 오전 여섯 시였습니다. 북항 등대초소에서 삼십일 사단 일 대대 이모 일병이 개인 화기를 들고 근무지를 이탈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 일병은 케이투 소총과 그리고 그 공포탄 열 발을 소지한 채 이탈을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불행 중 다행으로 실탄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네.
오늘 새벽 목포항 일대 야간 해상 경계 근무에 이모 일병이 투입이 됐었는데, 에, 이 경계 근무를 서던 와중에 계속해서 한 두세 차례 정도 복통을 호소해서 숙소로 돌아간 이후에 얼굴을 보이지 않았다고 하는데요. 어, 제주도 출신이라고 합니다. 이모 일병은 지난해 사월에 군에 입대를 했고 하지만 관심사병은 아니었다고 합니다. 따라서 갑자기 근무지를 이탈한 그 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추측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, 어, 따라서 고향인 제주도와 그리고 여객선 터미널, 기차역 등에 현재 군은 기차역 주변 등을 그 헌병대와 경찰력을 모두 집중 배치해서 검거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. 군 당국이 또 경찰 등에도 공조수색을 요청했고 심지어 파출소 등에도 직원들까지 모두 동원을 해서 일제수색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검거가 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. 십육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쯤에 영암군에 있는 초등학교 인근에서 이모 일병이 총을 들고 가는 것을 보았다라는 주민 신고가 접수가 돼서 다시 한번 또 일제수색을 벌이고 있는데요.
네.
조만간 또 검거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군 당국은 이모 일병이 실족했을 가능성 등 모든 상황을 열어두고 수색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. 모쪼록 큰 사고 없이 이모 일병 빨리 검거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이 육군 일병이 탈영한 가운데 이 탈영 공소시효에 대한 관심도 높습니다. 만 사십오 세가 되면 이 지명수배에 대한 공소시효가 만료가 된다고 합니다. 하루빨리 체포가 돼서 군무 이탈로 인한 사회적 피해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.